자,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네, 아, 저희가 오늘 또 새로운 스포츠를 배우러 왔습니다.
저희 은평구에 위치한 비글즈 유도 앤 주짓수.
그렇죠.
여기 있죠.
네.
네, 뒤에 있습니다.
또 소개 영상 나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 딱 이렇게 도장의 모습이 나가고 있는데요. 아, 도장 첫 인상이 어떠세요?
깔끔하고 낙법 치고 싶은.
낙법을 치고 싶다.
네, 그런 느낌이.
제가 어떤 스포츠를 배우러 왔냐면 약간 힌트를 드렸어요. 네, 그래서 유도 and 주짓수이기 때문에 저희 오늘은 유도를 배우러 왔습니다.
네. 네네네.
네, <laughs> 둘 중 하나죠? 네, 50% 확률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혹시 뭐 유도에 대해서 좀 아는 게 있으신가요?
올림픽에서 좀 메달 많이 딴.
그 한판승 하신, 예,
한판승, 한판승.
아, 절반.
하신 분.
절반.
아, 절반.
아, 네. 저는 그 유도 선수들이 도복 잡아당기면 살짝 노출되는 가슴 근육.
그렇죠. 그것도
아,
네, 약간 뭔 느낌인지 알죠?
멋있죠. 예.
알죠.
네, 그런 느낌.
또 땀으로 살짝 젖어 있고.
전 상대가 살짝 거칠게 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도복 이렇게 하는 거 구석구석 멋있어요.
아, 펄럭.
선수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는 거.
아, 펄럭 하는 거. 정리하는 거.
<laughs> 그거 뭔지 알죠? 유도가 그 부드러울 유자예요.
아, 진짜요?
예, 그거 아세요?
어, 몰랐어, 몰랐어.
저 유씨입니다.
네.
아, 유씨가 또 오셨네요.
네.
또 환복을 하고 관장님과 함께 한번 더 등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아, 네, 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은평구에서 비글즈 유도 주짓수 운영하고 있는 윤일환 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이렇게 새롭게 한번 옷을 입어봤는데 아, 멋있어요.
좀 어떠세요?
<laughs> 네, 멋있고 유도복의 뭐 색깔이나 뭐 띠의 색깔 이런 게 좀 의미가 있나요?
네. 일단 유도 주짓수는 이렇게 뿌리가 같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유도는 이제 일본에서 만들어졌고, 일본에서 만드신 가노 지고로란 분 제자분이 브라질 가서 만든 운동이 주짓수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룰은 틀리지만 중복되는 기술이 되게 많고, 일단 유도 도복 색깔은 전통적으로 유도는 일본에서 흰 색깔만 입었습니다.
아, 네네.
나 이럴 때도 흰 도복만 입었고 띠를 하나 더 묶어서 왼쪽 오른쪽으로 구분했었는데 이게 너무 헷갈리다 보니까 파란 도복을 신설해서 유도복은 정식적으로 흰 도복과 파란 도복만 있습니다.
네. 음. 아.
유도 경력이 혹시 얼마나 되시는지?
저는 중학교 때 선수생활하고 서울체육고등학교에서 유도 선수생활 하다가 20살 이후로는 이제 취미로 다른 일 배우면서 저희 유도바보회라는 동호회를 운영하고 있어요.
음. 아.
이제 모임하고 하다가 이제 체육관 이제 어디 빌리기도 맨날 그렇고 해서 이제 취미가 저도 이제 직업은 아닌데 부업으로 하루에 1시간씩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맞아요.
역시 경력을 보여주는 이 도복이 조금 색깔이 다르지 않습니까?
아니, 색깔이 좀 달라요, 뭔가.
많이 빨아서 그렇습니다.
아, 맞아, 맞아.
매일 빨기 때문에.
깔끔하신 스타일이시네요.
네.
제가 도복 같은 거보다는 이 손의 굵기가 엄청나십니다 지금.
아, 그리고 또
예.
아.
특유의 유도 출신 곰 스타일.
<laughs> 이 지금 포스가.
아, <laughs> 가까이 오세요.
<laughs>
네.
아까 보니까 회원분들 성함이 적혀 있는 것도 있는데 유소년 아이들 이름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네네.
음.
아이들도 유도를 하면 좋은 거 있을지.
일단 그때 유도는 이제 전신 운동이고, 아까 전에 그 유도 선수 특유의 곰체형이라고 하셨는데 코어 운동이 굉장히 많이 되는 전신 운동이거든요.
아.
아까 부드러울 율자 말씀하셨는데 몸이 굉장히 유연해지고 자기 방어는 물론이고 다른 운동 하면서도 도움이 되는.
네.
네, 그래서 어렸을 때 하면
음.
코어에 좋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저희 유도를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볼 건데, 네, 그럼 바로 준비 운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유, 관장님이.
일단 체육관 한 두 바퀴 정도 뛰는 거.
네.
이렇게 뛰면 되나요?
네네, 네, 찍을게요 제가.
야, 발 안 맞춰? 어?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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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케이. 발음체리 헤이.
둘, 그렇지.
그렇지.
제자리, 제자리.
자, 구르기 좀 하겠습니다.
네.
구르기.
앞구르기를 3번 정도 저기까지.
사실 구르기는 왜 하는 거죠?
일단 워밍업이 돼야 돼요. 이게 모든 관절을 쓰는 운동이기 때문에 유연성이나 이런 몸풀기를 위해서 항상 유도 전에는 구르기 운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전신의 몸을 풀기 위해서.
그렇죠.
노태.
네, 앞구르기 해서 일어나는 것까지.
아, 일어나는 거.
네.
이렇게 하는 거야?
나 옆구르기인데.
야, 어지러워.
어지러워.
야, 어지러워. 야, 어지러워.
오랜만에 하시면 어지러워요, 항상.
아니 진짜 어지럽네요.
그래서. 네. 자, 여기서 바로 뒤구르기 할 건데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뒤구르기는 손을 이렇게 땅에 받칠 준비를 하시고요. 몸을 동그랗게 마셔야 돼요. 마시고 이 등 면이 모두 땅에 닿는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머리가 닿을 때 다리를 뒤로 넘기시는 거예요. 자, 다시 일어나시면 돼요.
아.
야, 스무스하십니다.
자,
오.
해보겠습니다.
거의 쿵푸 팬더 스타일이네요. <laughs>
되고?
자, 몸을 동그랗게 마시고 이 저기 엉덩이부터 여기 뒤통수까지 전부 땅에 댄다고 생각하시고.
얘 왜 이렇게 긴장했냐?
그렇죠. 네. 아, 뭐해?
아니 탄력이 안 받아.
그렇죠.
오.
이 느낌? 쿵푸 팬더 느낌?
잘하는데?
오, 잘하시네.
오.
어지러워 또.
오, 네 번. 와.
뒷구르기 잘해요.
가보시다.
야, 이게 되게 어지럽다.
오. <laughs> 어지러워.
야,
일어나는 거까지. 네, 좋습니다.
이게 원래 어지럽나요?
매일 하다 보면 안 어지러워.
몸이 벌써 다 풀린 것 같아요.
아직 구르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앞구르기하고 다리 벌려서 일어날 거예요.
아.
여기에서 벌려서 일어나.
오!
오,
우와.
오,
엄청 유연하시네.
와, 잠깐만. 오케이.
여기에서
벌려서 지금 그렇죠.
오, 좀만 더 피는 걸로.
다리를 좀 더 피면 좋아요.
예.
좀만 더 피자.
유연한데요? 이 정도?
오, 유연해, 유연해.
저 진짜 뻣뻣하거든요. 저는 한 이게 끝이거든요. 이게 될란지 모르겠다. 어우!
<laughs>
야, 힘으로 일어나는 거 아니야?
왜 발 뒤꿈치 때려?
자, 땅을 짚으면 돼요.
앞으로 박아.
어우, 야, 나 너무 뻣뻣해. <laughs> 다리가 안 벌어져.
<laughs> 이게 뭐냐?
전형적인 저희 성인분들 오시면 항상
야, 너는 왜 이렇게 뻣뻣해?
한 번 더 해.
네.
<laughs> 좋아, 좋아.
이번엔 뒤로 할게요. 구르기의 자세는 똑같고 다리를 넘기는 순간에 다리를 벌리시면 돼요.
우와.
아, 이게 유연해야 돼.
와. 오케이, 형 대표 갑시다. 화이팅!
뒤로 넘기면서.
다리 벌리.
근데 처음이라서 당연히 힘이 들어가는 건데 한번 빼보세요, 힘.
네.
그렇죠.
나이스.
오, 되네.
한 번 더. 오.
벌린 상태로 바로 가서 다시 넘겨. 오, 그렇지. 와, 좋아, 좋아.
<laughs> 와, 잘한다. 갑시다.
아, 다리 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오!
더 벌려, 더 벌려. 다리가 안 벌어져. 너무 싫어. 아우.
다들 잘하는데?
좋아.
와. 좋아. 다리 떨지 마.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뭐 많이 보셨을 수도 있지만 전방낙법을 쳐야 돼요.
네.
중요한 거는 머리가 땅을 안 보고 옆을 보는 게 중요해요.
아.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이 땅에 닿아야 돼요. 여기서 그냥 가볍게 무릎 꿇고 할게요. 네, 다들 초보시니까 무릎 꿇고 전방낙법.
네. 아, 왼쪽.
자, 이렇게 치고 배 든 다음에 땅 찍고 길게 할게요.
오케이, 할 수 있지?
화이팅! 전방낙법. 고개. 좋습니다. 자, 앞으로. 손 위로, 손바닥 위로. 아이씨, <laughs> 손바닥 위로.
야, 공맹인데?
자, 손 이거 멀리 안 하세요.
이게 안 당겨줘. 나 힘이 모자라서 그런가?
아파?
요령이 없으세요. 예, 그런 식으로
아.
됐다.
되네.
네, 여기까지만. 아, 좋습니다.
근데 생식기가 많이 쓸리지 않을까요?
이게 팔로만 당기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이러니까.
자신감 있으신 분들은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자, 여기서
네, 그렇죠.
이렇게 하고
그거 야, 팔로만 하면 안 돼. 몸이랑 같이.
자, 손바닥을 찍은 다음에 당기면서.
손바닥 위로 가야지. 당기면서 위로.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당길 필요 없이 어깨까지만 당기세요.
아.
이렇게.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됐어. 됐어.
아, 됐다.
자, 배가 땅에 닿으면 안 돼요.
야, 너 지금 방금 배 터진 거야.
낙법의 주요 목적은 이 장기라.
얘는 뭘 해도 어색하냐?
오,
오.
제일 잘하시는데?
이거 오,
오. FM인데?
오, 야!
자, 이거 꼼수 쓰시면 안 됩니다.
아니, 어렵네. 아주 불쌍합니다. <laughs> 얘를 보면 왜 이렇게 불쌍한지 모르겠어요.
유도 운동 됩니다.
전방낙법 배우셨고 이번에 후방낙법 칠 거예요. 아까 뒤구르기 하듯이 몸이 존재 닿으면서 중요한 거는 머리죠. 팔을 45도 옆에를 손바닥으로 세게 쳐주는 거예요.
네.
넘어가면서.
뒤꿈치를 엉덩이 위로 붙인 다음에 손을 상대방을 민다는 느낌으로 몸을 기역자를 만들 거예요.
우와.
그러니까 유도나 주짓수에서 다 하는 동작이고요. 굳히기 동작에서 내가 눌리거나 그렇죠.
깔렸을 때.
깔렸을 때 동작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을 민다는 느낌으로 항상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미셔서 몸 기역자를 만드시면 돼요.
아.
홍 대표부터.
오케이.
뒤꿈치를 땅에 대고 엉덩이를 그렇죠.
땅에 대고.
그렇죠.
오, 좋아.
오.
다시 당기고
예, 나와! 밀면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힘들어, 힘들어.
오케이. 어우, 좋습니다. 다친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세게 밀어봐, 세게. 빡빡.
기역자로 딱 만드세요.
빡빡.
그렇죠.
오케이.
오.
더!
오, 많이 유연해졌어.
더!
아, 좋습니다. 네.
고.
자, 오늘의 유튜브 각을 뽑아주실. <laughs>
아까 분명 45도라고.
예, 다 맞아요, 맞습니다. 45도라 그랬는데 지금.
아, 이렇게 밑으로.
그렇지.
아, 죄송합니다. 나 다친 것 같은데, 등을.
빨리 팔 올려. 팔 올려.
<laughs>
세우해, 세우. 그렇지, 그렇지.
발 당기고, 발 다시 당기고, 붙이고 밀면서.
발 땡기고.
그렇지. 오, 좋아, 좋아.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당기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약간 신체가 마음대로 안 되시는.
가짜 사나이 아닌가요?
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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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뭐 여러 가지 준비 운동이 있지만 여기까지 더 하면은 이제 다른 거 못 나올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 지금 전방낙법이랑 후방낙법 배웠고
네.
네.
제일 중요한 측방낙법을 배워야 돼요. 측방낙법을 일단 좀 쳐보고 이제 바로 업어치기 한번 넘어가 보고 배워서 한번 넘겨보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Yes.